아재개그 넘버원 임다 스텝 짝짝스.
안녕하세요, 임다입니다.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게 된 이유는 id 임다 딜리버리라는 컨텐츠를 진행하기 위해서 찾아뵙습니다. 지난 5월에 여러분들의 사연을 들어보고 여러분들이 갖고 싶어 하시는 선물을 알려주세요 라고 했었는데요. 많은 사연들이 들어왔었습니다. 근데 그동안 코로나다 뭐다 해가지고 계속 계속 미뤄지다가 이제서야 좀 조심스럽게 저희가 방역수칙을 최대한 준수하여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연 주인공분이 채택이 되셔서 저희가 조심스럽게 찾아뵙고 인사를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첫 번째 사연이신 분은 과연 어떤 분이실지 저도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지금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id 사연을 여러분들에게 많이 받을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스텝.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분의 집에 찾아왔습니다. 아, 저도 처음인지라 너무너무 떨리고 너무너무 설레이는 그런 마음으로 찾아오게 되었는데, 정말 공기도 좋고 이 진짜 이 자연, 이 친환경, 이 정말 친환경 들어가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오시죠. 여기 조심하세요. 여기 돌이 있으니까 항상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셔야 됩니다. 자, 두드리세요. 두드리면서 건너시기 바라겠습니다. 두드리면서 두드리면서 항상 조심해.
스텝.
임다의 id 임다 딜리버리, 우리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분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편안하게 해주세요.
네, 저는 시각장애인 중학교 2학년 이건호라 합니다.
네. 이건호님.
네.
아, 반갑습니다. 박수! 아, 너무 반갑습니다. 평소에 제 방송을 많이 보셨다고 했는데 처음으로 접하게 된 거는 어떤 상황에서 저를 접하게 됐던 거예요?
네. 네. 처음에 6학년 때 그때 핸드폰 처음 사용할 때 유튜브를 보다가 인기 탭에 가서 비트박스를 찾았는데 거기서 비트박스 대회 임다 써져 있어서 진행도 잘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비트박스에도 관심이 원래 있었어요?
네, 그때 많았어요.
그럼 비트박스도 할 줄 아세요?
기본기본요.
조금만 보여줄 수 있어요?
이 족보는 잘 몰라요.
아, 그럼요, 그럼요. 원래 족보에 얽매여서 하는 게 아니니까, 비트박스는.
네.
와, 와, 근데 잘해, 진짜 잘해요.
여기까지.
연습을 또 굉장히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비트박스에 관심이 있어서 우연히 제 영상을 접했고 또 그게 비트박스 대회였고 어쨌든 지금까지 오게 된 거잖아요.
네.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이번에 사연을 신청을 하게 됐잖아요.
네. 네.
어떤 사연으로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된 건지.
아, 제 사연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아파가지고 처음에 오른쪽 눈을 실명하고 이제 2학년 때 다시 아파가지고 이제 계속 치료를 하다 또 왼쪽 눈을 시력을 잃게 됐어요.
네.
학교 다니다가 이제 작년에 또 다리 쪽이 아파가지고 수술하게 돼가지고 네, 그래서 좀 잘 못 걸어요.
수술을. 네.
<laughs>
그런 상황인데 제 방송을 접하고 그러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됐던 게 혹시 있을까요?
네, 네. 그 병원에 있을 때나 그때 되게 좀 우울할 때가 많아요.
네.
그때 임다니 뭐 임다를 웃겨라나 성대모사 대회 그런 거 보면서 많이 웃고 그랬어요.
그쵸. 아, 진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감기만 앓아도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제가 또 배울 점이 되게 많다라고 느껴지는 게 되게 어렵고 힘들 수 있을 때 방송 봐주시면서 이렇게 잘 이겨주셨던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많이 형은 아니지만 또 형으로서 너무너무 대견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평소에 그러면은 제 방송 말고 뭐 다른 뭐 취미 같은 것도 있어요?
뭐 다른 취미는 그냥 뭐 게임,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하는 거.
플스.
네.
어떤 게임 주로 많이 해요?
그 원피스를 모티브해서 만든 버닝 블러드하고요.
네. 버닝 블러드.
네.
네네.
그리고 소년 점프 캐릭터들 모아서 캐릭터 만든 점프포스란 게임.
네. 아, 점프포스 알아요.
네, 그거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 게임을 하면서 좀 어려움이 있고 이럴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
그땐 엄마 도움을 많이 받죠.
아, 어머니께서.
네. 옆에서 다 설명해주고 하면.
어머니께서 설명을 다 해주시고.
네.
여기 제가 아까 도착해서 촬영을 하고 하는 과정 속에서 느꼈던 게 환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laughs> 맞아요.
예, 그쵸. 공기도 진짜 좋고.
네.
저 같은 경우는 기관지가 또 안 좋아요.
아,
근데 이런 진짜 공기 좋은 데 살고 이러면 진짜 그런 것도 나아질 것 같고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환경 속에서 제 방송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사연 보니까 갖고 싶은 게 또 있었잖아요.
네. 아, 맞아요.
어떤 거였죠?
저 나미 피규어였어요.
나미 피규어. 원래 원피스에서 가장 좋아하는 인물이 나미였어요?
아니, 원래 가장 좋아하는 거는 조로랑 캐릭터하고 샹크스인데, 저기 뒤쪽에 보시면 전부 다 남자 캐릭터밖에 없어요.
네. 네. 아, 저기 뒤에 피규어.
네.
아, 피규어를 또 저렇게 모아놓는구나.
네, 다 모아놔요.
아, 근데 남자 캐릭터밖에 없어서.
네.
그래서 저희가 준비를 해왔습니다. 얘기하셨던 나미 피규어, 나미 피규어를 준비를 했어요.
우와!
나미.
어,
자, 이게 나미 피규어고, 그리고 또 본인이 까먹으신 것 같아요. 나미와 로빈을 또 갖고 싶다고 그러셨어요.
아, 로빈도 있었구나. <laughs>
그래서 나미 피규어하고 로빈 피규어를 저희가 구해왔습니다. 뭐 그리고 뭐 버닝블러드 아까 또 이렇게 하신다고 했으니까 저도 이제 평소에 플스4 많이 하고 이러거든요.
네. 아, 네.
같이 이렇게 또 한번 하고 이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한테 하고 싶었던 얘기나 이런 거 있어요? 뭐 부탁하고 싶었던 거나, 추천하고 싶은 컨텐츠나.
부탁하고 싶었던 거요? 그 이번에 그 더빙 그 콘텐츠 나왔잖아요.
네. 아, 더빙신. 예.
그 영상을 보고 사람이 더빙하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그런데 그거 볼 때 사람 더빙은 알겠는데 사람이 어떤 포즈를 하고 있는지 영상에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아, 그런 것. 아, 그래요. 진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또 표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우리 직원들과 이야기를 해서 또 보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또 재밌는 모습들을 또 상상하시면서 재밌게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촬영하는데 떨리고 이랬는데 또 재밌게 게임하면서 같이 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Step.
버닝블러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랜덤을 선택하셨고, 저는 루피가 제일 쉽다고 해서 저는 이거 처음 자, 도플라밍고부터요.
번호 도플라밍고부터.
저 키자루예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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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자비가 없어. 아니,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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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야 돼, 바꿔야 돼, 바꿔야 돼. 아, 저 맞고, 맞고, 이렇게.
임다 앞에.
아이고.
자, 갑니다, 갑니다. 아, 근데 키자루 왜 이렇게 여기서 약해?
오케이.
내가 못하는 건가? 아니, 나 아무것도 못 쓰고 있어, 지금. 아, 필살기! 아카이누! 필살기! 야, 왜 아무것도 안 해?
한 번 더 눌러야 돼요? 이미 막고 있어요, 근데. <laughs>
아, 이게 막고 있으면 필살기 안 먹히는 거예요?
네, 안 먹혀요.
아? 와.
됐다. 방향감각 상실? <laughs>
아, 왼쪽 점프.
점프. 아, 이거는 이렇게 해서 하는 거구나.
직진 쭉 12시 방향. 쭉 11시 방향.
야, 어머님도 잘하시겠다. 11시 방향. 어머님도 잘하시겠네요, 그러면.
저 못해요. <laughs> 앞으로 하나 둘.
엄마는 버블버블 같은 거 잘해요.
하나 둘. 스톱. 위에.
와. <laughs>
이거 나도 잘하긴 하구나.
한 대도 못 때렸어. 다시. 맞고, 맞고.
뒤. 12시.
치도리, 치도리.
시도리?
화둔.
어디서? <laughs>
와. 제발, 제발, 피. 아!
이래야지.
그럼 나 치도리!
치돌이 한번, 치돌이! 자, 우리 건호군과 오늘 이렇게 게임도 하고 인터뷰하면서 뭐 불편하거나 이랬던 건 없었어요?
없었어요?
아, 너무너무 좋았고 저도 게임하면서 진짜 놀랬던 게 게임을 되게 엄청 잘하더라고요.
네. 네, 어렸을 때부터 계속 좋아해가지고.
아까 어머님께도 또 들어보고 하니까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이제 눈이 아닌 이제 귀로 이제 들으면서 이렇게 다 귀의 감각에 의존해서 이렇게 한다고.
네, 맞아요.
진짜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혹시 앞으로의 뭐 꿈이나 이런 게 또 있나요?
유튜버요.
아, 유튜버.
네.
어떤 컨텐츠나 이런 것들을 해보고 싶어요?
저는 게임이나 아니면 원피스 리뷰 같은 거.
네. 원피스는 그럼 1화부터 지금까지 다 봤어요?
네, 쭉 봤어요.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애니메이션을.
아, 너무너무 좋아요. 오늘 이거를 첫 발걸음으로 삼아서 앞으로는 진짜 뭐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은 이제 뭐 정말 어린 친구들부터 나이 엄청 많으신 분들도 많이 하니까 어머님이랑 같이 또 이제 호흡 맞춰서 시작을 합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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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죠? <laughs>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아까 선물 또 드리고 했는데 누나분이 또 계시더라고요. 맞죠?
맞아요.
그래서 누나분도 저희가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헐.
이게 쿠션이에요.
네. 쿠션?
쿠션.
누나, 어, 누나 쿠션 되게 좋아해요.
라이언 쿠션. 카카오 라이언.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거를 누나분께 생색 내면서 드리면 돼요.
네.
알겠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본인 덕분에, 건호군 덕분에 누나가 받게 된 거다. 알겠죠?
네,
제가 그냥 주는 게 아니라 건호 군을 위해서 준비한 자리에 안에서 누나한테 주는 거예요. 알겠죠?
네, 네, 되게 잘해요.
그래서 누나가 잘해줘요? 아, 좋다, 좋다. 너무 좋고, 앞으로도 제가 우리 건호군 같은 친구들도 재밌게 방송 좀 볼 수 있게 제가 더 많이 많이 노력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뭐 한마디 하고 싶으면 하고 마무리 지을게요.
비트박스 대회 다시 시작해주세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제가 비트박스 대회 조만간 또 한번 진행해서 그 컨텐츠를 한번 재밌게 또 꾸며서 올릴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눈으로 보는 것만 즐거운 것이 아니라 귀로 듣는 거에서 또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 많이 많이 제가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첫 번째 id 사연자 우리 건호군과 함께 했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제가 이거 방송 안 할 때 한번 또 여름이나 이때 어머님 한번 제가 또 친구들이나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코로나 안정되고 이러면 한번 또 놀러 올게요.
네. 아, 아싸. 네,
네, 그래요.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건호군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Step.
자, 임다의 id 이렇게 마무리 짓고 집에 가는 길에 한 번 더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됩니다. 제가 처음 인터뷰다 보니까 많이 부족한 것도 있었고 아쉬운 점도 나름대로는 있었는데요. 네, 앞으로도 또 여러분들의 따뜻한 사연들, 또 재미난 사연들, 또 재미난 에피소드들 저희가 찾아가면서 계속 그렇게 소통할 예정이니까요. 부족한 점들 개선해 나가도록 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사랑해요. 항상 여러분들과 이렇게 눈높이를 함께하고 지내겠습니다. I love you.